그 계속해서 이 설교가 좀 길어서 몇 번에 나눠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게 되는데, 아, 아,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어, 한 가지였죠. 아, 스데반 집사를 지금 그 어, 성전 모독과 모세의 율법을 왜곡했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죄로 걸어서 공회에서 지금 잡아다가 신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스데반이 자신을 변론하면서 뭘 얘기하냐면 성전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어, 모세가 전해준 율법을 나는 왜곡하지 않았다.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 그리고 성전은 그림자에 불과하고 진짜 성전은 예수님이라는 것을 지금 스데반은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뭐라고 이, 이야기하고 싶은 거냐면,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했고 받아들이지 않았고 거부했고 성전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성전을 우상화하는 너희의 잘못된 이, 예, 허, 허례허식이, 외식이 사실은 오늘 오십일 절부터 기록되어 있는 목이 곧고 교만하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그 까닭이다, 이렇게 고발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좀 이렇게 살펴보시면 사십사 절서부터 이렇게 이야기가 전개되는데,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 불가, 어, 불로 임하시죠. 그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모세를 통해서 그 앞부분에 그걸 설명했죠. 그 나이 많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애굽 가운데서, 어, 구원케 하셨고, 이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 그 이적과 기적을 너희에게 행, 행했다. 그래서 너희들이 그 모세의 율법을 지금 거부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사십사 절에 보면 증거의 장막이라고 나오는데, 왜 증거의 장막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돌판이 어디에 담겨 있죠? 언약궤. 언약궤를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냐면 증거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그, 어, 십계명이 들어있는 증거궤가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증거 장막입니다. 그래서 이 성막을 지을 때, 예, 바로, 어, 이 성막을 다른 말로 증거의 장막이라고 이렇게 불렸었습니다. 제가 늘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 이단들이요, 정말 좋은 하나님의 이 말씀들을 가져가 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들을 자꾸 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린 이 악영향이 있는데, 그것 중에 하나가 바로 증거 장막입니다.
여러분, 그 이만희가 어디에서 <laughs> 어, 그 은혜 비슷한 거를 받고 이렇게 지금 신천지를 이렇게 발전시켰냐면요. 유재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재열의 증거장막 성전이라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예, 그 이전의 이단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 증거장막 성전이라는 게 사실은 성경에 이야기하는 걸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그런데 이단들이 이걸 차지하다 보니까 우리가 마치 증거장막 성전하면 이상한 말처럼 들리잖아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신천지도 마찬가지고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는 기대해야 되고 소망해야 되는데 이 이단들이 이런 귀한 단어들을 다 가져가다 보니까 우리가 이게 조심하게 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는데, 어쨌든 이 사십사 절에 증거의 장막이라고 하는 건 성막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오 장인가부터에 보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제 막 그 브살렐과 이러한 그 지도자들이 성막을 짓잖아요. 그런데 성막을 임의대로 내 어떤 아이디어로 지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계속해서 지어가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장막이 있었는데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시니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그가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다. 이것이 지금 성전의 시초가 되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오 절에 보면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렀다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 그 마지막 장에 보면은요, 출애굽기 사십 장 마지막 절에 보면 이 성막을 다 짓잖아요. 성막을 짓고 난 다음에 성막 위에 어떠한 상징이 있냐면 구름이 이렇게 그 성막 위에 함께 다닙니다. 그래서 성막이 갈 때마다 구름이 같이 다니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성막을 이렇게 짓게 된 것입니다. 자, 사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집을 지었느니라.
다윗이요, 자기는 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이, 이 성막이 천으로 만들어진 이런 것 때문에 마음이 아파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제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막으시잖아요. 너의 손에는 이미 피가 많이 묻었기 때문에 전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죽였고 그렇기 때문에 너의 아들이 그 일을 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솔로몬이 그 성막을 짓습니다. 이게 이제 역사적인 내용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솔로몬이 그 성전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의 그, 어, 그 신앙과 민족적 정기를 엄청나게 그 극대화시켰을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 우리 사모님은 오늘 기도했지만 우리가 작은 교회이고 사람이 몇 안 되지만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기도하고 그런 아끼는 공동체가 되게 하려고 기도했잖아요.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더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더 큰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게 하신다면 여러분 얼마나 기쁠까요? 사실 더 얼마나 감사와 기쁨이 넘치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에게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이 하나님이 명하신 이 천막으로 된 이 증거의 장막을 옮기고 다니면서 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도 감사했지만 다윗이 이 이스라엘을 통일시키고 왕이 되어서 그의 아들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기가 막힌 성전을 만드는 거예요. 어, 얼핏 계산해 보면요, 여기에 그 성전을 칠 년 동안 만들었잖아요. 칠 년 동안 만들 때 투입된 인원이 약 십팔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뭐 백향목이라든가 금과 은이라든가 이런 거는 뭐 말로 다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말 웅장한 건물을 지은 거예요. 그래서 그 건물이 그냥 건물이 아니라 어떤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만드셨구나. 그 놀라운 감격이 이 성전 안에 깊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갔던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은 그러한, 어, 성전을 지을 때 그러한 그 초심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열왕기상 팔 장이요. 솔로몬이 자기가 하나님께 성전을 이렇게 짓잖아요. 짓고 나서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십칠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이것이 솔로몬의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에요. 내가 이 어마어마한 성전을 지어드려, 지었지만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 분은 아니라는 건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성전에 국한되신 분이 아니라는 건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렇지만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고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여기에만 국한되신 하나님은 아니시지만 이렇게 이 성전을 통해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가 이곳에 나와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좀 들어주십시오라고 이렇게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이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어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곳에만 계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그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시겠고 그곳에 나와 기도할 때 내가 특별히 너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큰 은혜의 상징입니다. 여러분, 만날 수 없고 만나기가 너무너무 고귀한 사람을 우리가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준다는 것은요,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의 입장에서는요, 그것은 은혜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유명한 스타들이나 대단히 유명한 사람들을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만나고 싶을 때 그들이 우리를 만나줍니까? 연락조차 할 수 없죠. 그런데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성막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어주겠고 내가 거기서 너희들을 만나겠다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것이 성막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거기에만 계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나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듣고 너희들을 만나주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은혜였습니다. 그 성막이 이제 성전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을 지-, 이 지었던 이 솔로몬 장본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은 여기 계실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 제가 잘 압니다. 하지만 약속하셨던 것처럼 이곳에서 드리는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고 보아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이것이 성전을 건축했던 솔로몬의 기도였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때 이 사마리아 여인이 얘기를 하죠. 물어봅니다. 우리 사마리아 사람들은 여기서 예배하라고 그러고, 그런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옳은 것입니까? 예수님께 이렇게 묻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 영과 진리로 온 마음을 다해서 드리는 그 예배를 드리는 자들을 하나님이 찾으시고 받으신다는 거예요. 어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주님을 예배하는가? 바로 그런 사람의 예배를 주님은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이렇게 이어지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라는 건 뭐예요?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거짓 없는 마음으로 주님을 높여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분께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리라는 것이죠. 그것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이, 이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성소의 휘장, 이 성소의 휘장은요, 성막을 들어가면 이 증거궤와 이 그 지성소와 이 성소가 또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소의 휘장을 다시 걷고 들어가야 이 언약궤, 증거궤가 있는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거기에는 누구만 들어갑니까? 대제사장만 들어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바로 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졌다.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는 이 사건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러니까 이 성막, 성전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예수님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나아올 자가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하나도. 스데반이 왜 지금 열왕기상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냐면요, 잘못된 성전의식에 빠져서 성전을 우상화하는 이스라엘을 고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뭐 큰 교회를 다녀본 기억이 없습니다. 대형 교회를 다녀본 기억도 없고, 그런데 제가 거슬리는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게 자격지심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큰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던 친구들, 주변인들을 보면 이런 이야기들을 아주 편하게 합니다. 나 어디 어디 교회 출신이다. 저는 그게 되게 걸렸습니다. 제가 자격지심일 수도 있는데 마치 교회가 커리어가 되는 거예요. 나는 어디 어디 교회 출신이다. 그 말 안에 대단히 인본주의적인 성향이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교회가 이런 식으로 우리의 잘못된 사고 때문에 변질이 되면 안 되는 것이죠. 성전도 마찬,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에게는요, 성전이 우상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성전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성전이 진짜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모른 채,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성전에서 예배만 드리면, 성전에 나와서 제물만 드리면, 마치 이런 것이죠. 주일만 잘 지키면, 십일조만 제대로 드리면 난 다 했다, 이렇게 착각하고 살아가는 현대의 크리스찬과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스데반은 성전의 의미를 설명합니다. 이 사십구 절에도 보면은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사야 육십육 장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디 한 군데 편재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살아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요? 성전 안에서만 잘하면 나의 모든 것이 다 해결됐다, 이렇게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이 거룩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들의 삶은 더 이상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직 성전에 나와서 제사만 드리면 다 됐다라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오십일 절부터 신랄하게 그들에 대해서 지금 스데반이 고발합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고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고 부정했다, 이렇게 고발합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의 말씀을 아까 인용했는데 이 절을 한번 볼까요? 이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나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 하나니와.
자, 뭐라고 그럽니까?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가슴 아파하는 거죠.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쭉 이어지는데 내용이 이렇습니다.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여러분, 소와 양은 제물로서 마땅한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표현하냐면 그들의 삶이 주님을 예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고발하는 것입니다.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 즉. 그 뒤에 내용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은 소를 드리고 양을 드렸지만 그들의 마음이 뭐예요? 가증한 것을 기뻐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충분히 이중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고발하는 것입니다. 제사를 드리지만, 예배를 드리지만, 십일조를 드리지만 그 마음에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함이 없이 그것을 자신의 그저 평안을 위하고 안위를 위하고 그곳에서만 그 일을 행해, 행한 것으로 다 했다 여기며 사실은 자신의 삶은 이렇게 가증한 것을 기뻐하는 삶, 하나님은 그것을 심판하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 시편 오십일 편이요, 다윗의 시입니다. 우리 십칠 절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빈손으로 나아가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이 마땅한 우리의 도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예물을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다윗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우리의 상한 마음, 죄에 대해서 아파하는 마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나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칠 장 일 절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는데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합니다. 그런데 어떤 말씀이 임하냐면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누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오는 사람들, 성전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사람들을 향해서 말하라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여러분, 성경에서요 세 번을 반복하는 데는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엄청난 강조법이죠. 세 번을 반복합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그러니까 너희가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면 너희의 모든 죄가 깨끗이 사라질 것이다 라고 하는 잘못된 것에 빠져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 앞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삼 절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러면 이곳에서 살게 될 것이다. 이곳이 성전이기 때문에 너희의 삶과 마음이 삐뚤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드리는 이 예배의 행위 때문에 너희들이 살게 될 것이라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던 것입니다. 이 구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예레미야 그 말씀입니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이들이요 지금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실상은, 실제 마음은 우상을 숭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가증스럽다는 거예요. 겉과 속이 다르다는 거죠. 앞에서는 난 당신을 존중합니다. 난 당신을 사랑합니다. 난 당신을 아낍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돌아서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배신하는 거예요. 욕하고 멸시하고 뒤통수 치는 거예요. 이, 이게 가증스럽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바로 이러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당신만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말로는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는 내가 주인이고 내가 사는 것이 먼저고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내 자식들이 잘 되는 것이 먼저고, 이러한 삶을 하나님은 가증스럽게 여긴다는 거예요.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 다 아신다는 거예요. 무소부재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어리석고 짧은 생각으로 가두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런데 많은 크리스찬들이 예배당 안에 예수 하나님을 가둬둡니다. 일주일 중에 하루, 요즘은 우리가 오후 예배, 저녁 예배가 없죠. 일주일 중에 하루가 아니라 반나절만 하나님의 시간이라고 그렇게 가둬둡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은 교회 안에서만, 성경책 속에서만, 우리의 예배 시간에만, 나의 기도 시간에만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믿으십니까?
예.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살아계시고 우주를 운행하는 창조주이시고 왕중의 왕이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분을 그 성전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안식일에 그분을 가두어 버렸어요. 그리고 그들이 얻은 대가는 무엇입니까? 인간적인 자유였습니다. 그 시간을 벗어나고 그 장소를 벗어나서는 자기의 욕심대로 자기의, 자기가 우상이 되어서 자기의 욕심이 앞서서 모든 것을 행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아주 가증히 여기셨습니다. 우리의 모습과도 닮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교훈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그들이 가증스러운 일을 다 행하면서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때문에 뭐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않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지 않냐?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 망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착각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시편 백삼십구 편은 유명한 시편입니다. 이런 고백이 있죠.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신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이 참된 믿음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멀리서도 주님은 나의 생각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지금 어떠한 자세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지 주님은 아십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속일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속일 수 있고 여러분도 저를 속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절대로 우리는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이 요 한 시간만 우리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이 예배당에는 안에서 일어나는 일만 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고 보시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편 기자의 고백입니다. 그가 이십삼 절로 가서 어떤 고백을 하냐면요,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뭘 고백하냐면 나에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는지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그게 뭐예요? 나를 가르쳐 주시고 새롭게 하셔서 정말 하나님 앞에 인식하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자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잘못된 생각이 그분을 주일에 가둘 수 있습니다. 예배당에 가둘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엄청난 착각이고, 우리가 우리의 잘못된 생각으로, 어줍지 않은 생각으로, 교만한 생각으로 주님을 주일에 그리고 예배당 안에 가두는 그 순간 우리는 죄악의 지름길로 빠져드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경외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언제 어디서나 그분을 높이고 그분께 삶의 제사를 올려드리는 신실한 믿음의 일꾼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 아니라, 이곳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전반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우리의 삶이 나타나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